안녕하세요. 삼육오 건강플러스 한의사 이의준입니다. 오늘은 길랭바레증후군과 하라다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길랭바레증후군과 하라다병은 자가면역질환입니다. 자가면역질환은 몸속의 면역세포가 자신의 세포를 외부에서 들어온 세균이나 바이러스로 오인하고 파괴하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면역질병입니다. 길랭바레증후군은 운동신경, 말초신경이 파괴되어서 팔다리가 운동마비가 일어나고 감각장애가 일어나, 일어나는 병이고요. 하라다병은 눈의 시력저하, 실명이 일어나고 몸에 털이 빠지고 백반증이 일어나는 자가면역질환입니다. 오늘은 길랭바레증후군과 하라다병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길랭바레증후군 하라다병의 원인, 증상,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평소에 정상적으로 걷고 움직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에 대해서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느 날 갑자기 걸을 수 없는 병에 걸린 환자분이 하셨던 말씀인데요. 이분은 자신이 이제는 걷지 못하는 상황이 되니까 밖에서 자유롭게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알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이분은 과거에 제대로 걸어다닐 때에는 자신이 가장 불행하다고 생각하셨던 분인데요. 그러다가 막상 병에 걸려서 걸을 수 없게 되니까 걸어 다녔던 그때가 행복한 순간이었다는 것을 몰랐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정상적인 움직임을 할 수 없게 하는 병 중에 하나가 길랭바레증후군입니다. 길랭바레증후군은 몸의 운동신경과 감각신경이 면역세포에 의해서 파괴되고 발생하는 자가면역 질병입니다. 몇 년 전에 대학 교수인 친구한테 전화가 왔었는데요. 장모님이 갑자기 팔다리를 못 쓰고 일어나지를 못하신다는 겁니다. 팔다리가 마비가 오고 이제는 고개만 좌우로 돌릴 수 있을 뿐이고 그러면서 중풍이 온 것이 아니냐고, 어, 어느 병원에 가야 하냐고 이렇게 문의가 온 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중풍이 아니었습니다. 이 주 동안 다리부터 서서히 시작해서 몸통, 팔까지 마비가 진행되는 증상으로 보아서 길랭바레 증후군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어, 설명을 해주고 우선 응급실 가서 응급조치를 취하도록 이야기를 해주었고요. 병원에 가자마자 꼭 길랭바레 증후군이 의심되더라 라는 말을 어, 주변 한의사한테 들었다. 그래서 담당 의사한테 꼭 전해주도록 이야기했습니다. 결국 그날 저녁에 척수검사를 통해서 자가면역 항체를 확인하고 나서 길랭바레 증후군 진단을 받게 되었는데요. 길랭바레 증후군이 시작이 되면 초기에는 다리가 마비되면서 서서히 상부를 향해서 마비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다가 팔이 마비가 되고 나중에는 이 호흡하는 근육까지 마비가 되는데요. 호흡 근육에 마비가 오면 잘못하면 숨을 쉬지 못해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길랭바레 증후군이 시작되는 초기에는 호흡곤란에 대한 준비가 매우 중요한데요. 이때 중풍으로 잘못 오인을 해서 다른 검사를 하다가 중요한 시간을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길랭바레 증후군은 백신 주사를 맞았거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된 이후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속에 들어온 바이러스나 백신 주사에 들어있는 그 약화시킨 바이러스에 의해서 면역 기능이 충격을 받아 자가면역 질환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길랭바레 증후군은 면역세포가 자신의 운동신경과 감각신경을 외부에서 들어온 세균이나 바이러스로 오인하고 공격해서 염증을 일으키고 파괴시키는 면역질병입니다. 우리 사람이 건강을 이야기할 때 몸이 천냥이면 눈은 구백냥이다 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우리 몸에서 눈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눈이 없다면은 가고 싶은 곳도 마음대로 갈 수가 없고 할 수 없는 일들이 매우 많아지는데요. 질병 중에는 눈의 이상으로 인해 시력을 잃게 되는 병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하라다병인데요. 하라다병은 눈에 맥락막염과 홍채 모양체염이 발생하면서 눈의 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증상이 심해질 경우에는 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라다병에 걸린 환자분들의 가장 큰 걱정은 바로 실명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내가 아직도 젊은데 실명하게 되면 어떻게 하나 걱정을 가장 많이 하게 되는데요. 하라다병은 문제가 눈에만 있는 건 아니고요. 발병 후에 두 달 정도 지나면 탈모가 일어나고 눈썹도 빠지고 몸에 있는 모든 털이 빠지는 전신성 탈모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또 다른 외모적인 고민에 빠지게 되는데요. 머리와 눈썹이 완전히 없어지면서 나이도 어린 초등학생, 중학생인데 결국 외모 문제 때문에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또 탈모 이외에 피부가 군데군데 하얗게 변하는 백반증도 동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발병 후에 삼, 사 개월 정도 지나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하라다 병에 걸리게 되면 머리에 탈모도 생기고 피부에 백반증도 생겨서 외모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은 우울증이 생겨서 외출을 하지도 않고 친구들도 만나지 않고 외부 활동을 전혀 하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라다병은 눈에 포도막염, 전신성 탈모, 백반증이 주 증상이지만 이 세 가지 증상이 모두 한 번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이 중에 한두 가지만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길랭바레증후군과 하라다병 모두 자가면역 질환인데요. 자가면역 질환이란 몸속의 면역세포가 자신을 공격하고 염증을 일으켜서 파괴시키는 면역질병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런 면역질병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아직까지 이런 자가면역 질환의 원인을 현대의학에서는 원인을 알 수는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유 없는 원인에 의해서 질병이 발생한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면역학에서는 첫째로는 미생물 감염, 두 번째는 조직의 손상, 세 번째는 유전자의 이상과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길랭바레증후군은 인구 십만 명당 한 명 정도로 발병하는데요. 소아의 경우에는 십만 명, 십만 명당 영 점 팔 명이 발병하는 것으로 확인되어 있습니다. 남녀의 발병 비율은 거의 차이는 없고요. 모든 연령대에서 발병하고 주로 이십 대, 삼십 대에서 많이 발병합니다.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이상의 여덟 살 이하에서 발병하고요. 이 질병의 발생은 바이러스 감염이나 예방접종, 림프종, 수술 후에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면역세포가 자신의 말초신경을 공격하고 염증을 일으켜서 발생하는데요. 우리 신경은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가 있는데, 말초신경계는 그 척수에서 갈라져 나와서 온몸으로 퍼져 있는 신경을 말하는데요. 전선에 구리선을 보호하는 피복이 있는 것처럼 신경에는 신경을 보호하고 신경 전달이 빨리 되도록 도와주는 보호막이 있습니다. 이것을 수초라고 부르는데요.
길랭바레증후군은 이런 말초신경의 수초를 외부에서 들어온 세균이나 바이러스로 오인하고 면역세포가 공격하면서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질병이 발생한 후에 삼 주 정도 지나면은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보통은 저림 증세를 보이다가 마비 증세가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마비 증상은 다리부터 시작해서 상체로 올라가는 특징이 있고요. 마비가 생길 때는 양쪽으로 대칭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발이 마비가 되고 어느 순간부터는 걷는 것이 불편해지고 다리의 힘이 빠지게 되고요. 그러면서 휘청거리다가 아, 나중에는 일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팔도 사용할 수가 없고 가슴까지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호흡의 근육이 마비되면서 어, 호흡을 할 수 없는 경우도 생기는데요. 증세가 나타나고 나서 보통 이 주에서 삼 주 동안은 증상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요. 호흡근 마비가 일어났을 경우에는 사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꼭 큰 병원에서 응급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밖의 증상은 안면마비, 팔다리의 저림증, 감각장애 등의 증상들이 어, 나타납니다. 길랭바레증후군은 실제 급성, 염증성, 탈수초성, 다발성 신경병증으로 부르고요. 유사한 질병들로는 급성 운동감각, 축돌기 신경병, 급성 운동 축돌기 신경병, 밀러 피셔 증후군 등이 있습니다. 길랭바레 증후군의 마비는 보통 다리가 팔보다는 더 심하게 오고요. 오십 퍼센트의 환자는 양쪽 얼굴에 안면마비 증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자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호흡곤란을 일으키게 되고요. 한 오십 퍼센트의 환자는 자율신경계 이상으로 혈압, 또 맥박의 변동이 심해지고요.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경우에는 마비가 오기 전에 근육이 아프다고 호소하고요. 근육의 피로감을 이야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팔다리의 마비는 다리 쪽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오고 보통 일 주에서 삼 주가 지나면 마비가 가장 심해지는데요. 일단 심해지면 음식을 삼키지 못하고 호흡을 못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길랭바레 증후군은 팔다리의 정상적인 움직임을 못하는 경우가 매우 많은데요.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아, 그 길리앙바레가 걸린 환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혈자리가 있다라면은 팔다리에 있는 그 경혈자리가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그 손가락에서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의 이 사이에 있는 합곡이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뼈와 이 뼈의 정, 사이에 있는 이 자리인데, 이 합곡이라는 혈자리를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손가락으로 눌러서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은 이 팔의 근육 운동을 움직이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팔을 이렇게 쭉 폈을 때 팔이 접히는 부위가 있잖아요. 여기에 바깥쪽에 곡지라고 하는 혈자리가, 혈자리가 있습니다. 여기를 손가락으로 눌러주셔서 반시계 방향으로 삼십 번 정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팔의 근육을 원활하게 움직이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리에는 이 무릎뼈 아래쪽에 족삼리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거든요. 그 무릎뼈 아래쪽 약간 바깥쪽에 족삼리라고 하는 혈자리를 마찬가지로 손가락으로 누르고 삼십 번 정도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또 다리 근육을 원활히 움직이는데 도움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는 발가락이 있으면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 이 뼈가 만나는 요 사이에 있는 부위가 태충혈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를 또 손가락으로 눌러서 삼십 번 정도 반시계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주면은 이 발의 움직임을 좀 원활하게 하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어, 길랭바레 이제 환자분이 이제 오셨는데, 이 환자분은 이제 휠체어를 타고 오셨던 분이셨고요. 그래서 이제 걷지를 못하시니까 아드님이 이제 아버님을 업고 치료실까지 들어가야 할 정도로 증상이 되게 심하셨는데요. 게다가 이분은 이제 나이도 있으신데 간경화도 있으셨고 몸이 굉장히 약한 분이셨습니다. 게다가 길랭바레 증후군이 세 번이나 재발이 돼서 호흡곤란으로 응급실을 몇 번이나 다녀오신 상태였는데요. 사실 세 번이나 재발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래서 아부도, 아드님이 지극정성으로 아버님을 모시고 꼭 치료될 때까지 아버님을 지켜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듣고 저도 감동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치료를 굉장히 열심히 받으셨는데 결국 한의학의 한약요법, 교정치료, 침치료 등을 받으셨는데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서 이분은 결국 치료를 받으시면서 홀로 걸으실 수 있게 되었고요. 그래서 집에서도 화장실도 스스로 가실 수가 있고 나중에는 미국에도 비행기를 타고 다녀오실 정도로 많이 좋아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라다병은 이십 대에서 오십 대 동양인에게서 더 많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데요. 남성보다는 여성이 조금 더 많이 발병합니다. 하라다병의 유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백육 년도에 보그트가 탈모, 피부가 또 하얗게 탈색되는 백반증, 청각장애 등을 동반한 양쪽 눈의 만성 포도막염 환자를 이제 보고한 적이 있었고요. 천구백이십육 년도에는 하라다가 눈의 포도막염, 삼출성 망막박리, 뇌막 자극 증상의 환자를 보고를 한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도에는 고야나기가 양쪽 눈에 홍채 모양체염, 탈모증, 피부 백반, 백모증, 이명, 난청 등의 증상을 가진 환자를 보고했는데, 나중에 이들 질병이 확인해 보니까 동일한 질병으로, 어, 확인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세 명의 그 의-, 의사의 이름을 붙여서, 어, 보그트, 고야나기, 하라다병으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병의 이름이 너무 기니까 그냥 보통 알파벳 앞 글자를 따서 V, K, H 증후군으로 부르게 되었는데요. 이후에는 눈에 생긴 염증을 보고한 하라다의 이름을 따서 하라다병으로, 어, 보통 부르게 되었습니다. 하라다병의 진행은 보통 네 가지의 단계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질병 초기에 감기, 몸살, 발열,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요. 이 밖에 이명, 청각장애 등이 발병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한두 달 정도 양쪽에 눈이 아프고 눈이 부시고 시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나타나고요. 이때 포도막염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에는 온몸에 털이 빠지게 되는데요. 탈모가 생기고 눈썹이 빠지고 음모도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피부가 군데군데 하얗게 변하고 머리카락이 하얗게 변하는 백반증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번째 단계에는 지속적인 재발을 통해서 눈의 염증이 반복되면서 백내장, 녹내장, 망막박리, 망막 위축, 시신경 위축 등이 나타나면서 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런 하라다병의 증상 완화를 위해서 한약요법, 침요법, 교정요법, 영양요법 사용하고 있습니다.
알쏭달쏭 건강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길랭바레증후군 환자의 회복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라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굉장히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요. 길랭바레증후군은 그 자가면역 질환이고 몸속의 면역세포가 말초신경에 해당하는 운동신경과 감각신경을 파괴시키면서 발생하는 면역질환인데요. 자가면역 질환에는 보통 한 팔십여 가지가 넘게 있는데 유일하게 질병이 발생한 이후에 다시 회복기를 가지는 질병은 길랭바레증후군이 유일합니다. 다른 자가면역 질환들은 질병이 발생하면 계속 진행되는 특징이 있거든요. 그래서 길랭바레증후군은 발병 후에 회복기를 거치면서 증상이 좀 완화되는 특징이 있는데요. 질병의 발생은 다리부터 팔, 호흡 근육으로 아래쪽에서 위를 향해 올라가면서 마비가 진행되는데, 회복기에는 가슴의 호흡 근육부터 팔다리 쪽으로 역순으로 마비가 풀리게 됩니다. 보통 이제 질병이 최고 심한 증상을 나타낸 이후에 이 주 정도 지나서 증상이 회복되기 시작하는데요. 회복기의 그 기간은 이 개월에서 일 년 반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면 팔십 퍼센트 정도는 걸을 수 있을 정도가 되지만 실제 많은 환자분들은 후유증이 남게 됩니다. 걷더라도 남이 보기에 좀 이상하다 생각할 정도로 좀 부자연스럽게 걷게 되고요. 그리고 팔의 움직임도 과거처럼 회복이 됐다 하더라도 세밀한 동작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글씨를 아주 세밀하게 잘 못 쓰고 젓가락질을 또 잘 못하고 단추를, 어, 잘 못 채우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환자분들 중에는 자율신경계의 손상으로 피부의 감각이 과도해져서 작은 자극에도 놀랄 정도로, 어, 찌릿한 그런 자극을 느끼는 분도 있고요. 반대로 감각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랭바레증후군 환자 중에 원래 완벽한 정상적인 상태로, 어, 완전하게 돌아가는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고요. 대부분은 본인이 느끼는 자각 증상들이 좀 남아있는, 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길랭바레 증후군의 재발률은 한 삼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실제 몸 관리를 잘 못하신 분들 중에 한 세 번이나 이 같은 병이 재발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물론 굉장히 드문 일인데요. 그래서 회복기에는 꼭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하라다병 환자의 생활수칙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하라다병은 면역의 문제로 오는 자가면역 질환인데요. 그래서 도움이 되는 생활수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면역에 부담이 될 수 있는 흡연이나 음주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어린아이나 여성들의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겠지만 남성 환자의 경우에 하라다병이 있는데도 담배나 술을 계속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나 흡연은 면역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꼭 끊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면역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식이섬유나 미네랄이 충분한 야채나 과일을 드시면은 장내에 유산균이 풍부해지면서 면역 기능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내 부패균을 늘릴 수 있는 패스트푸드는 가능하다면 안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하루에 최소한 여섯 잔에서 여덟 잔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차나 커피, 단 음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맹물을 드시는 것을 말하는데요. 순수한 맹물은 우리 몸의 체액을 맑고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통해서 염증을 내려주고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잠을 열 시에 주무시고 충분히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은 잠을 잘 때 면역, 염증, 과잉 반응이 안정이 되고 면역 기능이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길랭바레증후군과 하라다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길랭바레증후군은 몸의 운동신경과 감각신경이 마비가 돼서 걷지도 못하고 감각장애가 일어나는 면역질병입니다. 하라다병은 눈의 포도막염과 전신성 탈모, 백반증이 나타나는 증상으로 심하면 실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 다 자가면역질환으로 몸속의 면역세포가 자신의 몸을 공격하면서 발생하는 면역질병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증상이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면 호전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건선과 원형 탈모증, 자가면역성 전신성 탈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